시작하면 돼요? 시작하면 돼요? 팔백칠십 번 문제입니다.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사 괄호 닫고 x 플러스 오는 팔. 위 식의 해는 없고 bx 플러스 삼은 c의 해는 무한대 계속 많, 어, 무한대로 많습니다.
모든 수라고 표현합니다.
아, 아, 모든 수.
무한대가 아니에요.
해는 모든 수입니다.
응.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을 물어봅니다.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우선 위식 우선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사 괄호 닫고 x 플러스 오는 팔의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사 괄호 닫고 x는 삼이 되는데 해가 없는 식의 규칙에서는 에프엑스는 영, 영이라는 음, 음, 영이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a 그 그렇게 되면 a 마이너스 사는 x의 계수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 따라서 a는 사가 됩니다.
에프엑스를 집어넣었어? 응.
어, 원래 에이엑스는 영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 이 식에 a가 들어가 있어서.
응. 그럼 지금 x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네?
음? 음?
이거를 좀 더 확장해서 개념을 적용을 지금 하면 안 되고 x의 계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
아, 네.
응. 좌변에 있는 전체 식의 값이 영이 된다는 건 결국에는 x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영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네.
그치?
음. 어, 계속 설명하면 될까요?
음, 음.
다음으로는 bx는 c, 아, bx 플러스 삼은 c라는 식의, 식에서 b와 c를 구합니다. 해가 무수히 많을 경우에는 x, x의 개수는 영이 되고 상수, 상수, 응?
해가 무수히 많을 경우에는 x의 계수도 영이 되고 상수항들의 계산도 영이 됩니다.
음, 음, 음,
따라서 x의 계수인 b, 따라서 위식을 정리하게 되면 bx는 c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b는 계산하게, 위의 식을 대입하게 되면 b는 영이 되고 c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됩니다. 따라서 b는 영이 되고 c는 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사 제곱 플러스 영 제곱 플러스 삼 제곱이기 때문에 계산을 하게 되면 이십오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이십오입니다.
음, 맞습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ax 플러스 b는 cx 플러스 d라는 식도 있어요. 그쵸? 그 옆에다 살짝 적어볼게. ax 플러스 d는 아니 b는 b는
네.
ax 플러스 b는 cx 플러스 d입니다.
음.
그러면은 그때 해가 없을 조건은 뭘까요?
해가 없을 조건에서는 ax
지금 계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계수와 상수, x 문자 쓰면 계속 같이 오면 안 돼요.
아, 네.
음, A와 C는 같아야 하고 B와 D는 같으면 안 되죠. 마찬가지로 그럼 해가 무수히 또 많을 조건도 정리를 하자면 어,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음,
식을 정리를 해보면 알겠지.
우선 식을 정리하게 되면 ax 플러스 d는 cx 플러스 d라고 하게 되면 b와 c를 이항시키게 되면 ax 마이너스 cx는 b 음, 아, 마이너스 b 플러스 d가 되겠죠.
음, 음, 음.
이렇게 될 경우 a와 c, a 마이너스 c의 값이 같, a 마이너스 c의 값이 d 마이너스 b, b와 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
해가 많을 경우 아니면 해가 없을 경우.
음, 음, 우선 해가 없을 경우에는
음.
만일 x의 계수를 a와 c 둘 다 이로 두, 이로 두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제 영이 되겠죠.
음.
하지만 b, 하지만 마이너스, 아니, d, d와 마이너스 d, b가 음, 서로 사와 삼이라면 식은 성립할 수 없게 되죠. 영과 일은 같을 수 없으니까.
음. 그래서 해가 없는 거지?
네.
아, 맞아. 잘 설명했어.
네.
어, A는 C, 그리고 해가 무수히 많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돼.
네.
정리 잘 된 것 같다, 이제. 팔백칠십오 번.
네. 팔백칠십오 번 문제입니다. 영 점 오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이 괄호 닫고 마이너스 영 점 삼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일 괄호 닫고는 일, 일이고 이분의 x 마이너스 육분의 이 마이너스 x는 삼분의 일 괄호 열고 x 플러스 일 괄호 닫고 음, 의식에서 각각, 각각 x는 a, x는 b입니다. 다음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번 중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음흠.
우선 첫 번째로 a를 구하겠습니다. 처음 설명했던 식을, 가, 식을 정리하게 되면 영 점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삼이 되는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영 점 삼은 일, 이 식이 되는데 이를 정리하게 되면 영 점 이 엑스는 일 점 칠이 일 점 칠이 되고 이를 계산하게 되면 a는 이분의 십칠이 나옵니다.
음, 소수로 계산을 했어요. 식을 정리를 할 때.
네.
어? 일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소수값이 있으면은 저거를 간단하게 어떻게 표현하지?
분수요.
어?
아, 양변에다 식을 곱해서.
좌변에 비. 오, 그렇게 할 수 있잖아.
네.
그 방법으로 다시 해볼래?
네. 어, 할까요?
어, 하세요. 아, 지우지 말고 그 아래다가. 지우려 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
왜?
그 제가 계산했던 A랑 값이 또 달라가지고 이상해가지고.
옆으로 몸 좀 돌아볼래? 우변이 십이야?
네, 그 양쪽에다가 십을 곱해서.
어, 음, 음? <laughs> 다시 찾아야겠다.
아, 네. 이건 지워도 되죠? 이건 지워도 되죠?
음.
아, 실수한 거 찾았어요. 그 마이너스 일랑 마이너스 삼을 곱했는데 마이너스 실수라.
찾았으면 됐어.
다 똑같아졌어요?
음, 되었죠? 음. 자, 이어서 해보자.
네. 그렇게 되면 우선 어, 그 다음으로 b의 값을 구하겠습니다.
음, B.
뭐요?
두 번째, 어.
네. 우선은 식의 분모가 있으므로 양변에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해 약분을 되게 되, 아니, 약분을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네.
음흠.
원래는 이, 이 마이너스 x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 마이너스가 붙어 부호가 거꾸로 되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x가 됩니다. 는 약분되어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됨, 이라고 나옵니다. 이를 정리하게 되면 x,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를 계산하면 이 엑스는 사가 되므로 따라서 b는 이가 됩니다.
음.
마지막으로 음, 그렇게 되면 a는 이분의 십칠이고 b는 이라는 거를 일, 이, 삼, 사, 오 번에 대입하게 되면 우선 일 번 a 플러스 b는 십이분의 십구이다. a와 b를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십칠 더하기 이분의 사가 되므로 사는 이분의 이십일이 되므로 십이분의 십구가 아니므로 따라서 일 번은 틀렸습니다.
으흠.
이 번 a 마이너스 b는 이분의 이십일이다. 이분의 십칠 마이너스 이분의 사는 이분의 십삼이므로 이 번도 틀렸습니다.
음흠.
삼 번 a 곱하기 b, 에이비는 십칠이다.
이분의 십칠 곱하기 이는 십칠이므로 삼 번은 맞았습니다. 사 번 a 플러스 b분의 일은 팔이다. 이분의 십칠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십팔이므로 구, 구가 됩니다. 따라서 사 번도 틀렸습니다.
음흠.
오 번 a분의 b는 사분의 십칠이다. a와 b를 분수 형태로 바꾸게 되면 이분의 십칠 분의 일분의 사가 되는데 사는, 사는 이제 자연수로 일분의 사입니다. 어, 음, 이렇게 되면 계산, 계산해서 십칠, 십칠 곱하기 일 그리고 이분의 사 하, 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사가 분모로 가고 십칠이 분자로 가게 되면서 팔분의 십칠이 됩니다. 사분의 십칠은 사분의 십칠과는 다르기 때문에 오 번도 틀리게 됩니다. 따라서, 따라서 옳은 것은 삼 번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 다시 한번 풀어볼래요?
네.
음.
음,
저렇게 번분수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안쪽에 있는 사이에 껴있는 수들의 곱이 분자가 되는 거야, 분모가 되는 거야?
어, 분자가 되는 거예요.
어.
안쪽에 있는 게 분자가 되고 바깥쪽에 있는 게 분모.
자, 그럼 확인을 해보자.
네.
A분의 B는 나눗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어, 이 분, 아, 사 곱하기 십칠분의 이가
아니, 난 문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A분의 B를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게 되면
네?
음?
음, 자연스러운
문자 그대로 식을 변형하게 되면 어떻게 쓸 수 있어?
네. 플러스 십이, 팔.
A분의 B잖아.
네.
그럼 B 곱하기 얼마야?
B 곱하기 A의 역수요?
A분의 일이지? 어, 너 역수라고 지금 얘기했잖아.
네.
그건 B 나누기 A를 손 말하는 거잖아.
아, 네.
어, 그거를 얘기를 해보자는 얘기야. 그치?
음.
어, 네가 얘기한 거를 지금 일단 나눗셈식으로 정리를 해봐. A분의 B는 나눗셈으로 적으면 거, 그 식 상태에서 네가 구한 에이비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다시 해보겠어?
네.
음.
어때?
어? 다르네요.
뭐가 다를까?
그 위치가 달라요.
음, 그러면은 번분수 형태로 있을 때 계산을 하게 된다면 안쪽에 있는 수들의 곱이 뭐란 얘기야?
분모요.
분모가 된다는 얘기다. 그치?
음.
혹시 모르니까 아, 어차피 역수를 바꿨구나. 너가 둘 중에서 확실히 더 알고 있는 개념은 뭐예요? B는 B 나누기 A예요? 아니면 A분의 B를 번분수 형태로 했을 때 나오는 식의 값이에요?
아, B 나누기 A요.
그게 더 확실하죠?
네.
어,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재정립을 해야 되겠다. 번분수에서 안쪽에 있는 수들의 곱은 분자야, 분모야?
분모.
어, 분모가 된다.
네.
바깥쪽에 있는 수들의 곱은 분자가 된다.
분자.
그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네.
그치?
네.
요거 볼게.
네.
팔백칠십팔 번 문제는 가부터 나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을 지금 찾아보란 얘기야. 이게 어느 무언가의 비밀번호래.
네.
집 비밀번호라고 했는지 모르겠으나.
네.
어, 그랬는데 각각의 지금 일차 방정식들이 주어져 있고 방정식에 따라서 해를 구하면 되는 거지.
네.
어, 가장 기본적으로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오 엑스예요.
네.
동량끼리 정리를 해야 되겠죠. 좌변에 x항들이 오고 오른쪽에 상수항이 가도록 이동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팔 엑스는 팔이 되므로 x는 일이 되죠.
네.
어. 자, 두 번째는 분수가 있는 일차 방정식이죠.
네.
어, 분수가 있을 때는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곱을 해야 되겠지?
네.
이렇게 해야 식이 맞는 거죠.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오하고 십하고 약분되면 삼이 되고 삼에다가 이 안에 있는 수들을 곱을 하게 되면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네.
그리고 삼하고 오하고 약분하게 되면 십오하고 약분하면 여기가 오가 되죠?
네.
그래서 오하고 이를 곱하면 십이 되고 십하고 x 나오고 십하고 일하고 십 나왔어요.
네.
됐어요?
네.
어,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량끼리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 엑스는 십육이 되고 x는 팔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팔이 되었고, 자, 이게 아까, 어, 태린이가 고친 부분이지?
네.
아, 일차 방정식이 이렇게 소수의 형태로 주어져 있게 된다면 양변에 십을 해서 자연수로 바꿔야 돼. 간단하게 계산을 하기 위해서.
네.
어디 불편해. 그런데 지금 분배를 해주면 다시 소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먼저 소수로 끄집어낼 거야. 음, 그래서 영 점 육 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죠?
네.
음, 그리고 양변에 똑같이 십을 해줘가지고 자연수로 만들자.
네.
넹. 이렇게 되면은 사 엑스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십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요.
네.
분명끼리 정리하면은 이거는 십 엑스고 마이너스 넘어가면 이 엑스가 되므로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십은 넘어가면 육십이 되고 x는 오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되죠.
네.
어, 그래서 세 번째 단은 오가 되고요. 자, 이거는 비례식입니다.
네.
어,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은 이렇게 곱셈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이하고 오 엑스 마이너스 사의 곱인 이렇게 표현하고 외항의 곱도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괄호를 풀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십 엑스 마이너스 팔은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요.
네.
분명끼리 정리를 하게 되면은 칠 엑스는 십사가 되고 x는 십이, 아니야, x는 이가 돼요. 그래서 찾을 수 있는 이 집의 비밀번호는 일팔오이입니다.
네. 네.
음. 다음, 어, 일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각각의 다른 수의 형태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 응? 어떻게 풀어낼 줄 알아야 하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는 문제였죠.
네. 팔백칠십팔 번 문제입니다. 가에서 라까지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을 나열하, 나열하라는 문제입니다. 우선 가를 풀어보겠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오 엑스라고 합니다. 이를 이항시켜서 계산하게 되면 팔 엑스는 팔이 나오는데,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x는 일이 됩니다. 나, 나에서는 오분의, 음, 아, 나에서는 분모가 나오기 때문에 양변의 최소 공배수인 십오를 곱해 약분해서 계산, 계산합니다. 그렇게 되면 십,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십 엑스 플러스 십이 되는데 이를 계산하게 되면 십이 엑스는 십육이 되, 십육이 됩니다. 따라서 x는 팔이 나옵니다. 다입니다. 다에서는 소수가 나, 소수가 나오기 때문에 양변에 십을 곱해 자연수로 만들게 됩니다. 자연수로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사 엑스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십은 마이너스 이 엑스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데 이를 계산하게 되면 십이 엑스는 육십이 되무, 육십이 되고 육십이 되므로 따라서 x는 오입니다. 라에서는 비례식으로 나옵니다. 비례식의 성질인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는 것을 이용하여 식을 나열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 이렇게 되는데 이를 정리하게 되면 십 엑스 마이너스 팔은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된, 육이 됩니다. 이를 정리하면 칠 엑스는 십사가 나오는데 따라서 라의, 라에서의 x는 이가 나옵니다.
가부터 라의 x를 모두 차례대로 나열하게 되면 일, 팔, 오, 이가 됩니다.
어, 일팔오이는 나영이의 휴대폰 전화번호, 휴대전화의 비밀번호였어.
음흠.
너는 이제 다 털렸다. <laughs>
되게 복잡하네요. 왜 굳이 이렇게 하는 거지?